안녕하세요. 별의별 것 공유 공감하는 별별공감입니다. 별님들, 욕실 샤워부스 청소 어떻게 하고 계세요? 오늘은 힘 안 들이고 쉽게 샤워부스 청소하는 법을 함께 공유하려고 해요. 샤워부스 보면 저렇게 물이 튀어 생긴 자국이나 물때가 끼어 얼룩이 심하게 남잖아요. 반짝반짝 투명해야 할 샤워부스가 엄청 뿌옇게 보이네요. 귀찮지만 이제 우린 청소를 해야 할 때입니다. 귀찮은 청소 힘까지 들면 더 하기 싫잖아요. 지금부터 힘 안 들이고 쉽게 청소해 보자고요. 먼저 치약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치약을 큰 S자를 그리듯 부드럽게 그려보세요. 잠자던 예술의 혼을 깨워보세요. 저는 조금 남은 치약을 사용했지만 쉽게 잘 나오는 치약을 사용하세요. 그래야 치약의 뭉침이 없어 청소 시 훨씬 편하답니다. 그리고 치약 묻히실 때 샤워부스 안과 밖 모두 묻혀주셔야 해요. 물때는 샤워부스 안쪽이 훨씬 더 심한데 저는 가끔 까먹고 샤워부스 밖에만 치약을 묻힐 때가 있었거든요. 자, 이제 스펀지로 묻혀놓은 치약을 가볍게 문질러 줄 건데요. 저는 살짝 굳어있는 치약을 사용해서 펴지는 게 조금 그렇지만 잘 나오는 치약을 사용하시면 쉽게 골고루 아주 잘 펴질 거예요. 샤워부스 안과 밖 모두 치약을 골고루 펴주셨나요? 이런 곳도 잊지 마시고 가볍게 문질러주세요. 이대로 두고 우린 한 시간 후에 다시 만날 거예요. 한 시간 후에 봐요. 아참! 사용한 스펀지 수세미는 헹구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. 짜잔! 한 시간 후 스펀지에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. 골고루 펴두었던 치약을 물에 적신 스펀지로 가볍게 문질러주세요. 그럼 이렇게 스펀지가 미끄러지듯 밀리면서 거품이 생겨요.
아, 한 가지 더. 스펀지의 까칠한 쪽보다 부드러운 쪽이 훨씬 마찰이 없이 치약이 잘 닦이니까요. 참고하세요. 정말 힘 안 들이고 가볍게 문질러 주기만 하면 돼요. 치약 향도 시원하고 미끈미끈 보글보글 거품도 생기니 나름 <laughs> 재미있네요. 청소 중간중간 스펀지에 물 충분히 적시는 것 잊지 마세요. 자, 스펀지 작업이 끝났다면 이제 시원한 물줄기로 샤워 마사지 들어갑니다. 샤워부스 안 그리고 밖 모두 시원하게 샤워해주세요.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지 않나요? 이렇게 샤워만 해주면 모든 청소는 끝이랍니다. 샤워 후 물자국이 싫으시면 마른 수건으로 닦거나 스퀴지로 쓱 처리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지금 막 청소를 끝낸 샤워부스 모습이에요. 어때요? 이렇게 맑고 깨끗한 투명한 샤워부스였군요. 스펀지에 남은 치약 거품으로 저는 세면대와 변기 커버까지 청소 완료해버렸어요. 청소 전 샤워부스 기억나시죠? 이건 청소 샤워부스 모습이에요. 비교가 너무 잘 되죠? 지금까지 별별공감. 공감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